안녕하세요. 희승입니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시인이 출간한 그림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박준 시인의 우리는 안녕이라는 그림 동화책입니다. 시 그림책이라고 하는 것이 더 어울릴 것 같네요. 이번 그림책은 아이들이 이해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한편의 시에 그림이 있는 책이니까요. 오히려 성인분들이 보신다면 충분히 생각해 볼 만한 내용들이 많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이 마음의 울림도 얻어가실 수 있고요. 그럼 이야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야기는 강아지 앞에 새 한 마리가 날아들면서 시작이 됩니다. 자신의 눈 앞에 새가 날아오는 것도 신기했고 그 새가 꽃을 건네는 것도 신기했죠. 새는 강아지에게 바깥의 다양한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해줍니다. 서로 하늘을 바라보면서 이야기를 나누는데 고민을 함께 나눈 사람들의 이야기도 해주고 아이들이 공원에서 뛰어노는 이야기도 해주고 사람들이 사용하는 악기에 대한 이야기도 해줍니다. 또 빵집에서 빵을 얻어먹을 수 있다는 이야기도 해주었죠. 그 이야기를 듣고 강아지는 생각합니다. 새가 해준 이야기가 지금까지 자신이 저 담장 너머에서 들었던 소리들에 대한 이야기가 아닐까 하고 말이죠. 새는 항상 아침에 강아지를 찾아왔습니다. 강아지는 어느 순간부터 그런 새를 아침마다 기다리기 시작했고요. 새가 오면 밥도 나눠 먹고 물도 함께 나눠 마셨습니다. 새는 강아지와 함께 바깥으로 나가고 싶어서 목줄을 계속해서 잡아당기고 끊어내 보려고 했죠. 하지만 작은 새가 단번에 끊어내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새가 돌아가면 강아지는 이제 담장 너머로 고개를 내밉니다. 바깥 세상이 궁금해진 것이죠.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다양한 사람들과 동물들, 그리고 아름다운 풍경까지 강아지에게는 모든 것이 처음이었기에 안녕입니다. 벽 안과 다른 세상, 강아지는 눈을 감아도 그 벽 바깥의 모습을 잊지 못합니다. 오히려 바깥에 있는 자신을 상상하게 되죠. 다음 날도 새는 어김없이 찾아왔습니다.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강아지의 목줄을 계속해서 잡아당겼죠. 이런 새의 노력 덕분일까요? 목줄은 끊어지고 강아지는 담장 너머로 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담장 너머로 새를 따라 달려가는 강아지. 하지만 새는 더 멀리 날아가고 강아지와는 이제 이별을 하게 됩니다. 멀어지는 새를 바라보며 이제 새와도 안녕입니다. 강아지는 새로운 바깥 세상에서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됩니다. 모든 것이 새로우니 다시 또 안녕입니다. 여기까지가 그림책 우리는 안녕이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림책에 나오는 강아지처럼 지루함에 스스로 가라앉고 계신가요? 스스로 빠져나올 수 없다면 도움을 받아보세요. 주변을 둘러보시면 누군가 날아올지도 모릅니다. 새로운 것들은 우리에게 다시 활력을 불어넣어 주기도 하거든요. 기대감과 그리고 상상을 또 하게 되죠. 일상을 한번 벗어나 보세요. 실천하기 어렵고 상상만 했던 것들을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겁니다. 주인공 강아지처럼 말이죠.